사면만 쏘마맨 소마 쏘마 쏘마 어떨까요 쏘마 어떤 느낌일까요 갑니다 오맵초아맵초아맵초아맵초아맵초아맵초아맵초아맵초아맵초맵초아요초맵초아 맵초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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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이 와셔야와 맵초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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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망했어 망했어 맵초와 맵끝와 맵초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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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맵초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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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와 맵초와 맵 그래? 그래? 어? 자, 맵 좋아, 맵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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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번에 봐도 한번때리면돼 오, 맵 좋아. 뭐잘 날아. 잘 날아. 빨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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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밑에 위에 가자. 오케이. 자, 오. 가요초요초가요 가요? 가요? 아! 발소근와이이 존나 넓어서 그냥 깼어. 이거 뭐죠? 어! 18초? 발소인 자, 이렇게 되면은 새롭게 1등이 교체됩니다. 오... 전혀 생각치지 못했네요. 자 18초 이거 가능한가요? 18초 3모 이거 그냥 끝난 것 같은데? 내가 보니까 20, 거의 다 20초던데? 오 와우! 자 타임어택 우럭! 자 우럭 가겠습니다. 우럭! 우럭이 그게 저 캐스팅 있지 않나? 앞에 약간 딜레이 같은 게 있을 텐데? 체면이 좀그고 있을 텐데? 아 <laughs> 님은 가셨습니다. 멀리 멀리 떠나가셨습니다빙결사타이어테 뭐야 이 새끼. 자 갑니다. 빙결사입니다빙결사 보자. 어, 어발쳐는데이거 넓은 넓은 스킬 써야 돼요. 넓은 스킬, 넓은 스킬, 넓은 넓은 스킬, 넓은 스킬, 넓은 스킬, 넓은 너킬너은 스킬, 넓은 스킬, 넓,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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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넓. 마신! 갑니다. 자, 마신! 될까요? 18초가 될까요? 마신이 소환하는데만 시간 다 가지 않나? 삥뽕삥뽕 이질하다가 그쵸, 삥뽕. 아한 어, 번에 하네요. 자, 했어요. 저 나쁘지 않아요? 바로 들어왔어요. 자, 바로, 바로 들어오면 돼요. 뛰어야 돼요. 오케이. 오케이, 좋아요. 바로 뛰어요. 바로 뛰어요. 바로 뛰어요. 아, 넓어요. 액수 축이 너무 넓어요. 아 넓어요. 아보스가아 24초 아 아쉽지만 스킬들이 좀 걸려 어 이게 어떻게 이게 타임머티 갈려면 어떻게 되면은 픽픽픽 이렇게 가야 돼요 여러분들 아 이렇게 어방 이동하면서 픽픽어 이렇게 이렇게 가지 않으면은 절대 성공하지 못합니다 알겠죠? 사령술사 이 직업을 편애를 주면 안 되는데 불가능하잖아. 이 봐야 됩니까? 사령술사, 사령술사, 사령술사. 자 이거 넓은 맵이에요. 넓은 거 강성기 하루 종일, 하루 종일, 하루 종일 터 드리고. 하루 들어오면 돼요. 여기까지 괜찮았어. 그런데 맵이 넓어. 넓어요. 넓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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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넓어요. 또 나야! 20이죠! 아, 안 돼요. 아, 이거, 각성에 넓은 거안 썼으면 됐을 때 있었겠다. 그치. 어, 맞지. 어, 빨랐어. 왜냐면은, 그, 각성에, 그, 채널링많이었으면은 어, 나쁘지 않았었을 것 같아. 어, 근데 저희가 넓은 범 각성 말고는, 넓은 범쓸게 없으니까. 그치. 그게 너무 아쉬웠다. 이런 생각이 드네요. 그쵸. 그렇죠? 귀검사? 자, 귀검사 풀템! 가겠습니다. 나 나온 직업이 아니기 때문에 한번 가보겠습니다. 어 아직 나한 번도 한 번도 안 나왔기 때문에 그렇죠 가능해요. 18초를 할수 있을지. 잠시 후자 2분 나왔습니다. 자감사고요 주란달 닉네임이 주란달 개세네예요. 원래 웬만한 직업군의 이름들은 이런 겁니다. 분미 약해양 뭐 이런 건데, 본인이 개세다고 이름을 짓고 나오셨어요. 궁금하네요. 출발합니다. 자, 괜찮나요? 자, 이게 자, <laughs> 자, 그래요. 어. 자, 허허허. <laughs> 그래, 제가 보기에는 어. 타이머 택에 관심이 없지 않았나. 어. 참여하는데 의미를 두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어. 전혀 타이머 택에 전혀 관심이 없었고요. 이분은. 그냥. 나 나왔다. 뭐 이런 느낌? 어. 그런 느낌이었어요. 어. 타이머는 뭐야? 어벤져. 어벤져 좀 빠르지 않나? 어. 벤져 변신하는데 하루 왼종일. 안 맞았어요. 그마저도. 유룡열차! 구슬! 아아아아아! 아, 맵이 아, 족 같아요! 아, 맵이 벚 같아요! 아아아아! 가스 실린더! 29초! 라면서 어벤져. 찰락! 패왕, 패왕 기대네, 패왕. 여러분들 1등이 18초예요. 이거 뛰어넘으셔야 됩니다. 아무도 18초를 못합니까? 이거 여러분들 실망입니다, 여러분들. 어? 실망이 너무 실망이에요. 이거 빠르게 빠르게 바로 아 몰라 때리죠? 몰라 때리, 몰라 때리, 몰라 때리, 비벼요. 뭘로 비벼요? 그걸로 계속 비벼요? 하루 왜 저러는데요? 비벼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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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제 나봐요? 그래서. 어우 <laughs> 쟤. Oh, <shit. 웃음> 자 안타깝습니다. 이 직업의 한계라는 게 이런 게 아닐까요? 그렇죠? 어. 어우 남자 남 스커가 했어? 그럼 여 스커도 해야지 여 스커입니다. 자, 남스커디 여스커. 어? 잠깐만. 애매하지 않나? 괜찮나요? 괜찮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빨리 들면 돼요, 빨리 들면 돼요. 아, 근데 얘가 단단해요? 오, 제대로 아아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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됐겠는데? 2 0일전데어 이거 왕류 아니었으면 됐겠는데? 맵에 운이 좀 다르지 아, 않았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다 그렇지? 팔라 어, 야 팔라딘 야 왔다 이거 팔라딘 1등 가능성 아주 높습니다 아 팔라딘 팔라딘 팡팡팡. 지금 넘어가는 게 바로 바로 넘어가요 그리고 참고로 이 속도 빨라요 그렇죠? 어 이거 기대 됩니다 맵에 운명을 좀 맡겨야 되겠네요 그렇죠? 출발합니다 팔라딘 <므람> So, Lapuja, 나 a p 아나 a l a 나 u j a 나 a p 아나 a Lapuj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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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 a p u 죽 a Lapuja, Lapuja, l a 어요요어요 망했어요! 옵티, 1등입니다. 이거 옵, 티 기억나나요? 여러분들, 옵티 1번 방에서 청소기 돌리면 끝방까지 갑니다. 밍! 그냥 달릴 거예요. 가보겠습니다. 이거 15초도 가능해요. 이거 1등 제낄수 있습니다. 맵만 잘 나오면, 왕류만 안 나오면 돼요. 자, 청도를 돌릴 거예요. 속도를 돌립니다. 속도를 돌려 돌려. 청둥이온청둥이온 자, 천둥이온, 도둥이온 천둥이온, 이온 바로 나옵니다. 바로. 자, 바로. 자, 도도도 바로, 바로 레터. 야, 거기 있으면 어떻게, 어었어어었어이 병신. 야, 이어었어어지 그거, 어떠지, 이. 야, 이 목청아. 쉐든이라고쉐든이 어떻게 빨라? 어 기대 한번 해보죠. 쉐든이 어떻게 빨라? 아나 근데 이거 저 피로도 없는 거 같은데? 잠깐, 잠깐 잠깐 나 피로도 없는 거 같아. 다나나나나 피로도 피로, 피로, 피로도 피로도. 그럼 나 피로도를 다른 다른 강퇴했다고? 아니 왜 강퇴를 내가 저 피로도 어떻게 든 먹어 올라오려는데? 저기왜 강퇴하셨죠? 준비 좀 해.. 아아 아, 네. 어 이거 타임 투 테가 하시는 분 맞는데? 타이어택 나오신 거 맞죠? 아 그렇죠. 제가 제가 실수한 거 아니죠? 아 아네. 어. 잠시 후. 자 존나 빠를 거예요. 빨리 오라 그랬어요. 저 기대 엄청 하고 있습니다. 자 존나 빠를 존나 바, 존나 존나 빠르. 존나 빠르 존나. 저... 시발야이 개가. 저 타이머 택 인파이터. 인파이터. 인파이터 이제 무빙 이르니까 다다다다다. 다다다다다. 다다다다 하고 넘어갈 수 있어요. 인정? 갑니다. 인파이터 몸 머리를 세번 나눌 수도 있어요. 타그 탈리스만 때문에. 알 아, 아시죠? 다다다다다. 하고 바로 내려와서 빨리 내려야 돼. 빨리 내려야 돼요. 더더더더더더도도도도 빨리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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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빨리, 빨리 야 돼요, 빨리 야 돼요, 빨리 해야 돼요. 다도도도도, 비왜 이렇게 안 좋냐? 자, 빨리, 빨리, 이거 한 번에 보내야 돼, 한 번에 보내야 돼요. 또, 또, 빨리, 빨리 해야 돼요. 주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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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먹 때려. 탈락. <laughs> 아, 인파이터. 어. 아쉽지만 야 이거 18절 아무도 못 이기냐 없네 야 이거 아니 18절은 왜못 이겨 이개 멍청이들아 내가 해볼게 아우 진짜 이 멍청이들 진짜 야한명 들어와봐 이거 볼게 가지고 씨 아니 빨리 가야 빨리 가야지 이거를 빨리 빨리 들어가야지 빨리 빨리 이거를 조대 다 시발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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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구대기 입구대기 이 잘못이야 입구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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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들어가 빨리 들어가라고 빨리 오라고 빨리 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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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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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자! 십팔점팔오! 아! 아, 영점5 모자라, 씨 아, 신기한데네, 아, 맞아, 거기 한 마리 실수 안 했으면 됐는데, 씨 아, 한 마리 실수 안 했으면 내가1등인데한번더한번 더, 마지막. 피로도 8 있다. 야, 한한번 더, 한번 더. 거거 거.

날받게 <laughs> 여러분들 이렇게 1회차 타임어택은 아쉽지만 여러분들 드레인을 이기지 못하고 1등 18초 3호 드레인이 1등합니다 카인서버 애견주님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laughs> 2천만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자 그리고 생방송 유튜브 보시면 잘 들으세요 생방송 보시는 분들은 생방송에 특별한 이벤트를 중간중간 합니다 상반도 채팅에 응원하면서, 채팅 치면서 재밌게 보시는 분들은 제가 500만원을 드리기로 했죠. 그렇지, 기억하죠? 자, 닉네임, 봄싹. 자, 닉네임 봄싹. 서버님 주세요. 500만원. 아무것도 하지 않았지만 500만원 그냥 드립니다. 축하합니다. 자, 네, 유튜브 구독 좋아요 해주시고, 트위치 생방 9시부터 하니까 상반도 많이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